이제 DSP 관련된 질문들도 꽤 많이 오는데요. 우선 이걸 뭐 취미로 공부하시건 연구실에서 필요해서 공부하시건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최신 성능의 DSP를 쓰는 거에 엄청 자부심을 <laughs> 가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하게 말하면요, 최신 하드웨어가 최신 성능을 내는 건 아니에요. 가장 좋은 거는 시장에 나온 지 한 7년에서 15년 사이의 제품이 가장, 7년 이상 된 제품들이 가장 좋아요. 왜냐면 일단 디바이스들도요 계속 개량이 되는데요, 이 제조사에서 그런 에러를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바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양산되는 것들은 약간 버그나 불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뭔가 기능적인 문제들이. 제가 그걸 어떻게 저도 이걸 체감을 하냐면, 일단 연구실에서 가장 많은 게 28335인데 확실히 10년 전 28335보다요 최근에 산 28335가 이거 느낌 아닌 느낌인데 훨씬 더 안정성이 좋아요. 이걸 뭐 어떻게 제가 설명을 하기는 어려운데 훨씬 더 안정성이 좋습니다. 느낌 아닌 느낌이에요. 이걸 증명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개념으로 지금 예를 들어 뭐 28069라든가 피콜로 계열이라든가 280049라든가 28379나 28378처럼 요새 최근 사양, 물론 최신 사양을 써서 높은 성능을 목표로 하는 것도 좋지만 그렇다고 옛날 거 써서 나쁘다라고 생각하진 않으셔도 돼요. 좀 나온 지가 된 제품들은 대신에 안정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이고요. 그리고 그런 쓸 수 있는 그 자원들이 인터넷에 많이 퍼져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독학하시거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그런 게 더 도움이 됩니다. 하고 두 번째로는 제조사도 자기네 제품의 그 뭐랄까 성격을 막 급격하게 바꾸진 않아요. 좀 이렇게 유사 연관성을 가지도록 개발하기 때문에 물론 최신 제품을 바로 해도 되지만 요 전 제품을 공부하셔도 지금 제품을 쓰는데 완전 다른 게 아니라는 거죠. 한 50%의 연관성은 항상 갖고 갑니다. 그래서 28335 쓰셔도 되고요. 어떤 가격이 뭐 싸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뭐 개인 목적으로 단일 제품용으로는 성능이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조언 구하기가 되게 좋습니다. 뭔가 하다가 막히시면 물어볼 때도 충분히 있고 또 교육기관들도 있으니까 그런 거 쓰시면 되고, 난 좀 여유도 있고 새로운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최근에 나온 제품들 쓰시면 되겠죠. 이거는 저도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이제 HAL 관련된 거, 우리가 저 device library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인데, 근데 저는 이게 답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 DSP만 보더라도 지금 3세대 TI사 DSP는 내부 구조가 훨씬 더 복잡하거든요. 그 내부 구조가 복잡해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거를 다 C 언어로 제어를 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너무 레지스터도 많고 구조가 복잡하니까. 그래서 약간 추상화 단계가 필요한 거죠. 그게 그 HAL이에요. Hardware Acceleration Language인가? 뭐 이렇게 해서 C 언어 윗단계, C 언어를 이용해서 최소한의 그 제어용 라이브러리들을 구축해 놓은 그런 방법이 있는데, 쓰시는 분도 봤고요. 또 그런 걸 많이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자기 성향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HAL을 쓰기가 좀 어려웠던 게, 전 전자과 출신인데다가 기본적으로 하드웨어 쪽 설계 엔지니어이다 보니 추상화된 개념을 되게 잘 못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뭐냐면 추상화된 라이브러리를 쓰면 이게 레지스터 제어 구조가 어떻게 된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오히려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저같이 이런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 일일이 다 공부하기도 어렵고 레지스터가 몇 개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걸 아예 무시하고 소프트웨어적인 접근만 하는 거죠. 마치 그 똑같아요. C 언어만으로 윈도우 프로그램 짜는 분들이 지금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짤 수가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그 윈도우 API라는 걸 제공해가지고, 아, 그게 윈도우 C죠, 참. 그러니까 윈도우 프로그램에서 C 언어는 윈도우 API를 쓴 건데, 그 API 라이브러리가 기본 제어인데 이게 너무 쓰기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얘를 MFC라는 걸로 만들어서 객체화 시켜서 쓰게 됐잖아요. 약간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PI로 짤 거냐, MFC로 짤 거냐. 아주 low level로 윈도우 프로그램을 제어한다면 API가 짱입니다. 가장 low한 방법인 거죠. 뭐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저기 뭐 저야 뭐 low code 짜는 걸 좋아하니까 C 언어를 씁니다만, 또 사람에 따라서는 그 HAL 같은 것도 성격이 맞으시면 쓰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연구실 또 영상 중에는 bitfield를 많이 쓰는데요. C 언어 쓴다고 해가지고 관리가 안 되도록 막 중구난방으로 짜지 않아요. 이게 bitfield나 그러니까 제가 이제 후배들한테도 말할 때도 포인터까지는 모른다 해도 구조체나 공용체나 열거체나 뭐 그런 어떤 C 언어 문법들은요, 기본적으로 숙지를 하는 게 좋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C 언어가 low level이라는 거지 구조화 언어가 아니란 뜻은 아니잖아요. 원래 구조화 언어예요. 하드웨어에 가장 가까운. 그래서 bitfield를 많이 쓰는 편이고요. 또 bitfield 쓰다 보니까 당연히 구조체, 공용체도 다 씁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전원장치가 규모가 작은 시스템이라고는 하지만 얘네들도 제어해야 할 변수들이 꽤 많거든요. 하고 그런 모든 변수나 flag를 그냥 단일 데이터형인 int나 long 같은 거 아니면 캐릭터로 해버리면 자원 낭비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는 각각의 비트에다가 변수를 적용해서 쓰는 bitfield를 더 선호를 하죠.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ID 같은 거 코드요. 솔직하게 말하면요, PID gain이나 PID 코드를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급진 방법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뭐 MATLAB이라든가 연구실에서 쓰는 PSIM에서 smart control 같은 그런 기능들, 그런 거 쓰면은요, gain 같은 거 자동으로 잡거나 잡을 수 있는 tool들이 제공이 되는데요. 예, 솔직하게 뭐 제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저도 뭐 석사하고 박사 공부한다고 하지만 이 전력전자의 자동 제어 개념이 아주 원활하게 녹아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 모르는 게 굉장히 많고, 근데 제가 그 모르는 것들을 잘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자동 제어 석사를 자동 제어를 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자동 제어를 되게 쉽게 설명해 주신 그 교수님을 못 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력전자는 차라리 저희 제 스승님인 교수님께서는 설명을 되게 잘해 주셔서 이게 되게 이해가 잘 되거든요. 근데 자동 제어는 이게 지금까지 이게 뭘까, 이론적으로 혹은 이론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tool들이요, 되게 좀 쉽게 설명하는 분들을 많이 못 봤어요. 이게 자동 제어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데 막 여기저기에서 다양한 이론을 갖고 와서 설명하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 무슨 우리가 자동 제어 그 대학교 서적 보시면 스토리가 연결이 안 돼요. 앞에서 뒤로 가면은 너무 너무 따로 놀아. <laughs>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연구실에서 짜는 코드들은 다 로우 코드라서요. 그런 제어 코드들은 그냥 C 언어로 구현하는 걸 훨씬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 또 다른 이유로는 그런 자동화 툴들을 쓰면 좋죠. 좋은데 MATLAB만 하더라도 가격이 꽤 높잖아요. PSIM도 싼 가격이 아닙니다. PSIM 같은 툴도 그런 code generator랑 smart control 모듈을 사야 되는데 그게 다 사면 거의 4, 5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교수님이랑 같이 할 때는 가급적 C 언어 로우 레벨로 다 짜고 또 그걸 짜면은 또 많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아무리 이론적으로 분석해도 개인 설정 값이 계산된 값이 실제 현실 하드웨어에서는 잘 맞지 않는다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거를 훨씬 보기도 좋아요. 예. 그 다음에 이게 TI 같은 데에서 이제 뭐 DCL 같은 거 제공해 주죠. 해주는데 사실 제 주변에 그런 친구도 있거든요. 자, 그 TI에서 그 20 two pole 어셈블리 제어기 써서 구현했다고 막 자랑해요. 아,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컨버터에 two pole two zero 컨버터 그 제어기를 사용하는 게 왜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지 고민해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그게 유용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고주파 응답이 너무 뛰어나면요. 반대급부로 출력단에 피드백 회로에 노이즈 같은 게 들어오면 이 전원장치가 막 이렇게 껄떡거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TI 같은 회사들은 대부분 전원장치 설계할 때 스텝 입력의 응답성을 높이는 걸 되게 선호하는데 저는 그런 걸 굳이 좋아하진 않아요. 스텝 입력의 응답성이 좋다는 말의 다른 급부는 고주파 노이즈가 들어왔을 때 그것도 굉장히 고속으로 응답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작은 전원은 빨리 바뀌니까 관계없는데 용량이 큰 전원은 그런 거에 반응해버리면 불납니다. 잘못하면. 그래서 two pole two zero two pole 제어기가 막 설명되어 있지만 <laughs> 저 그거 잘 안 쓰려고 해요. 그냥 저는 그냥 저기 low pass filter 타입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안정성 때문에. 대신에 느리졌죠, 문제가.
뭐 그런 것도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응답성을 높여서 아, 내가 굉장히 뛰어난 제어공학적 소질이 있다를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그러다가 불나면 굉장히 큰 손해가 나기 때문에. 여하튼간에 제 개인 성향이지만 여하튼간에 그런 자동 제어적인 개념이라든가 이론이 좀 더 좀 누구라도 좋으니까 쉽게 설명해 주시는 분이 좀 많이 좀 이렇게 교수님이 됐건 인터넷에 능력자가 됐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 그런 거를 또 하면은 이렇게 개발할 때 경향성이라든가 시스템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건 필요하다고 봅니다. 하고 이제 가끔씩 논문 물어보는 분 계세요, 실제로. 근데 논문은요, 뭐 다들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이거 IEEE나 아니면 DBpia 이런 데에서요 열심히 찾으면 돼요. 이렇게 논문 보시면 논문 뒤에 레퍼런스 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뭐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계속 가지치기해서 논문을 수백 편 받아야 됩니다. 솔직하게. 그러면 수백 편 중에 그 논문들도 계속 레퍼런스를 참고하니까 이게 뿌리가 있거든요. 그 공통된 뿌리 자료가 있어요. 그거를 찾아가는 과정을 좀 겪으신다면 아마 원하시는 그런 topology나 이런 거에 대한 레퍼런스 좀 이렇게 좀 초기 자료, 초기 아이디어가 이게 보이는 자료들도 충분히 구하실 수 있을 거고요. 예, 뭐 그러면 되죠. 그래서 문의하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또 제 후배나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드리기도 하는데요. 뭐 혹시 또 그런 질문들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여튼간에 IEEE, DevPia를 잘 활용하시면 된다. 우리한테는 구글 신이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좀 이렇게 공통 주제로 할 만한 주제들 이렇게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요. 뭐 아주 뭐 사적인 이게 좀 보완이 필요한 내용이라든가 그런 게 아니라면은 좀 같이 알면은 좀 도움되는 질문이다. 그런 것들은 제가 간혹 한 번씩 이렇게 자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사한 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가끔씩 계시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 좀 남겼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